안녕하세요, 돌이TV 이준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모처럼 만에 일요일이라 아이들하고 저희가 이제 옛날 저희 어머니가 뭐 각종 나물이나 더덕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뜯던 데가 있어요. 그거 일명 우리가 보물창고라고 했는데 작년에만 해도 여기가 저기 굉장히 깊은 골짜기였었는데 누가 막 다 개발을 했네요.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데가 저희 어머니 보물창고인데 다 이렇게 뭐 개발을 해놨어요.
아빠, 지금 손에 든 거 굉장히 무서워.
아, 이거 이제 정불칼인데.
아니, 내 옆에서 그러지 마.
알았어. 이렇게 치면서 가려고 하는 거지. 자, 그래도 옛날에 제가 산더덕 캐고 그랬던 장소는 좀 일부 남아있으니까 온 김에 한번 여기 산책하듯이 한번 이렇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
아, 여기 먼지가 엄청 많이 나네.
가다 보니까 이름 모를 풀을 폈는데 이게 뭐 요새 못 보던 풀 같은데?
나 처음 보는데?
이쁘긴 한데 외래종인지 잘 모르겠어. 그리고 이게 뭐 하려고 이렇게 싹 개발을 했는지 모르겠는데, 자, 더덕 옛날에 캐던데 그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이런 것을 또 처음 봐.
요거 갖고 해보고 싶어요.
오.
조심해서.
아! 아!
더 숙이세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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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여기가 더덕을 많이 캐던 데인데 싹대 같은 것도 안 보이고 원래 아직 너무 이른 것 같아요.
오.
원래 이게 이렇게 이 정도씩 올라와야 찾기가 좋은데 못 찾겠어요. 자, 다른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원아, 이게 다래 넝쿨이거든?
다리니?
다래.
다래?
다래 순도 조금씩 올라오네 이제.
오.
아우, 여기 이쪽이 원래 저희 어머니 보물창고였는데 이 안에까지 다 무슨 개발을 해놨어요. 이 안에 그 다래순하고 더덕하고 취나물 이런 게 엄청 많았었거든요. 야, 진달래도 폈다, 야.
아, 더워.
어.
너무 더워.
야, 세월 빠르네.
미안해.
우와, 나 닮은 거다. <laughs> 아니.
지원아, 진달래. 진달래 꽃 알지, 이거?
우와. 어, 나 닮은 거.
지원이 닮은 거야?
어.
이거, 지원아,
어.
먹는 거야. 옛날에 이거 아빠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먹어서. 먹을래? 아, 쉬어! 이건 먹어도 되는데, 철쭉이라고 있어. 이거보다 좀 늦게 나오는 거, 그건 먹으면 안 돼. 이거 밀가루 때 이렇게 해갖고, 그 화전 같은 거 전 부쳐 먹을 때도 넣어서 먹는 거야. 한번 먹어봐.
벌레.
아니, 별 맛은 없는데, 먹을 수 있다는 거. 자, 잎이 다 먹어?
아니, 그냥 먹어.
응. <laughs> 아, 잘한다. 아무 맛은 없어. 잘 먹네. <laughs> 아무, 에타! <laughs> 아유, 물 마셔, 가시네.
아니,
자, 저기 할머니 보물창고 저 안에만 둘러보고 저 옆쪽으로 해서 하산해야 되겠다.
잠깐 뭔가 알림이 왔어.
무슨 알림? 야, 이 안에 다 그냥 나물 터졌었는데.
이거 무슨 맛으로 먹어?
아, 옛날에 먹었다니까, 저는. 이쪽이 저희 어머니가 우리 어렸을 때부터 다니면서 나물도 뜯고 했던 이 보물창고인데 완전히 다 개발을 해놔갖고 황량하게 만들어놨네요. 이 안에가 엄청 아늑하고 되게 저기 이뻤었거든. 근데 완전히 다 개발을 해버렸어.
대머리가 돼버렸다.
그러니까 여기 무슨 사막같이 변해버렸네, 산속이. 아이고, 큰 기대를 하고 왔는데 작년에도 이렇지 않았는데 겨우내 이거 공사를 해놨나 봐요. 아이고, 자, 여기 오늘 산더덕하고 뭐 정찰 산행은 나왔지만 볼 게 없어요. 다 훼손을 해놔갖고. 자, 저쪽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뭐 아무것도 없는데. 불밖에 없는데.
이 덕에 지원이 거저먹네 오늘도. 이게 옛날에 여기 조그만 웅덩이였는데 올챙이하고 뭐 이런 게 엄청 많았거든요. 근데 여기를 원래 물이 나는 데니까 넓게 이렇게 연못 마냥 만들었네요. 가까이 가지마, 조심해.
아니, 아니, 와, 대박.
올챙이 봐, 엄청 많지. 그때는 이거에 한 5분의 1도 안 됐었어, 연못이.
<gasps> 아빠 여기 엄청 많은데?
근데 엄청 키웠네. 그래, 올챙이, 여기 원래 살던 올챙이들인가 봐. 아이고, 완전히 환경이 완전히 변해버렸다.
아, 민들레, 에휴. 왜?
아유, 오늘 저 좀 기대를 하고 왔는데 완전히 여기 자연이 다 훼손이 돼갖고 아무것도 못 보고.
아빠 소화도 안 됐어.
그래? 그래서 올라온 김에 시골집에 두릅하고 엄나무순 이런 거 어떻게 올라왔나 좀 가서 보고 그리고 그냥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가방.
아빠 여기는 사는 거야? 사람이?
아니야, 안 살아. 옛날에 살았던 거야.
나 물 하나만 꺼내.
물 꺼내고 가방 벗어.
응.
어, 가벼워.
자, 시골집으로 가자. 여기가 아빠가 큰 시골집이야. 알지?
아,
여기서 우리가 삼남매가 다 큰 거야.
궁금한 게 있어.
뭐
여기는 어디야?
그거 할머니가 쓰던 창고 컨테이너.
그래? 근데 두 남매 아니야? 두 남매.
제일 큰 누님이 돌아가셨어요.
응.
엄나무 누가 잘라갔네.
누가?
엄나무도 순이 하나도 안 나왔다, 야.
누가 잘라?
저건 온나무고. 모르겠네. 큰아빠가 잘라갔을 수도 있고. 이게 온나무야. 이거 만지면 막 주둥이 같은 거 막 나는 거.
근데 위험한.
그래서 아유.
야, 여기 왜 이렇게 낮지?
이것도 두릅인데 아예 뭐 이게 두릅이라고 여기 망우리가 조금 졌는데 아직도 멀었네. 두릅 따 먹으려면 내가 봤을 때는 보름은 있어야 되겠다. 이건 무슨 나무인지 알아?
온나무.
아니, 두릅.
두루치기?
아니, 두릅. 이렇게 보면 여기 쭉 올라왔다, 야. 나중에 여기 요거 이제 나중에 따서 먹는 거야. 데쳐서 고추장 찍어서.
그거를
여기 시골집에 아까 산에 갔다가 산이 너무 훼손이 돼갖고 그냥 내려와서 시골집을 들렸는데 두릅도 이만큼 올라오고 옷순은 아예 안 올라왔어요. 근데 이 두릅나무가 많고 온나무도 많으니까 한 열흘에서 보름? 그 정도 있을 때 그때 따로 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너무 일르고요. 그래서 오늘 저기 큰 기대를 하고 갔는데 그냥 옛날에 보물창고가 다 훼손이 됐어요. 그래갖고 아쉽게 내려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 짓자고, 지원아. 알았지? 자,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한 열흘이나 보름 있다가 요거 두릅나무라고 옷순 이런 거 따로 한번 오겠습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지원이 오늘 기분 어때요? 좋아?
좋아요.
오늘 좋아?
응.
아유, 기복이 심해갖고 그냥.